아이고, 무리했다. 자, 여기서 이제 제보자는 키리코가 따라왔을 줄 알았대요. 근데 키리코가
정치당한 억울함을 풀어드리는 옵치재판소 장문철 티비.
점수대 다이아 이. 제보자는 정커퀸을 주력으로 하고 러쉬탱 계열을 좋아해서 하바나 long range map이지만 어 이제 퀸을 골랐대요. 자, 제보자가 키리님 이거 나랑 같이 사이드 세게 먹자 라고 말했어요. 자, 키리코가 힐 부족할 것 같은데 어찌저찌 일경유지를 잘 밀었대요. 자, 그 후 사륙으로 변수 내고 시작했는데 좁은 입구 막으려는 턴에 힐러가 둘 다 안 따라와줘서 못 밀었대. 자, 이 구도에서 키리코가 이거 키리코로 힐만 하는데 그냥 메르시함. 제보자가 그래서 상대 캐서디가 잘 쏴서 안 될 것 같다. 그냥 내가 하게 나한테 주도권 달라. 자, 그랬더니 키리코가 그냥 닥치셈. 버러지 마냥 바라는 게 맞네. 자, 결국 제보자는 힐을 거의 못 받고 뭔가를 해보려고 했으나 결국 끝까지 못 밀었대요. 키리코가 게임이 존나. 우리는 맨날 정커 같은 거 주고. 제보자가 왜 이렇게 예민하냐. 퀸으로 킬을 계속 내고 있고 자리 먹는 것도 빌드업도 킬도 내가 하는데 내 입장에선 충분히 할 만한 이야기 아니냐. 이게 정치는 아니잖아. 자, 결국 뭐 어찌저찌 이겼나봐요. 자, 그랬더니 키리코가 이거 봐. 저 새끼가 시키는 대로 안 하니까 존나 쉬운 거. 제보자는 자기가 정치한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저러니까 개빡쳤대요. 누가 게임 져서 접냐? 너 같은 애들이 긁어대니까 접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말없이 나갔다.
回復する。 좀 살. 우리 화물을 옮기자고요. 여. 弱退散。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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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누구야, 퀸. 아, 밀긴 밀었네. 근데 이런 건 그냥 다 버리고 퀸만 따라다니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니, 퀸 방치했는데 퀸이 산 게 요한 거지, 이거.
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
이거 아래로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며칠 빠졌으니까 조금씩 뒤로 가고, 그쵸? 근데 여기서, 아, 용을 생각을 못해서 쳤어요.
저기서 완전히 틀어막는 것보다 스킬 교환 잘 보려고 했겠지. 사륙각 나오면 사륙 쓰고. 어, 이걸 이렇게 들어가네? 오, 잘 들어왔다, 근데. 아이고, 무리했다. 자, 여기서 이제 제보자는 키리코가 따라왔을 줄 알았대요. 근데 키리코가, 자,
바람을 따라서.
나 힐만 하는 듯 그냥 메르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하고 밖으로 갔대, 여기서.
코코요?
근데 이거는 이제 소통 안 하면 이제 퀸 입장에서 당연히 이건 키리코가 따라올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되는데, 키리코가 안 따라온 걸 알고 갔으면은 저건 이제 좀 많이 무리한 플레이겠지만 따라왔을 거라 생각할 만하잖아요, 합리적으로? 이건 에바지.
부르셨나요?
심지어 바꾼 픽이 좋은 것도 아니야. 아니 이게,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바나에서 이 구간을 쥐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해요. 게다가 심지어 상대가 투 맨들이잖아, 시그마에. 여기를 퀸이 틀어막고 있는 거랑 우리가 맞으면서 가는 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근데 우리가 한타를 이겼으면 요 앞에서 틀어막을 생각을 해야지, 그걸 밖으로 가면 당연히 이거는 이긴 한타도 지게 만드는 기적의 판단이디.
도와드리겠.
시그마가 실수했는데 이걸 들어가죠? 아, 캐서디가 위버 달고 있어서 잡기도 애매하고 야타가 따라왔네. 야타는 알고 있어, 누가 정답인지. 근데 야타가 따라가기엔 야타가 너무 뚜벅이에 생존력이 구려. 아, 캐서디 진짜 킹받게 잘 쏜다. <laughs> 영어 찍냐? 아, 캐서디 너무 웃기네. 제가 봤을 때 시그마는 미친 짓이고, 그나마 오리사인데 오리사도 어차피 똑같이 운영해야 돼, 퀸이랑.
당신 곁에 있어요.
아, 퀸이 질러서 뒷라인은 잡았는데 캐서디의 모두가 다 죽고.
계속 꾸물거릴 거야? 달려!
아이고, 무리했다. 아이고, 무리했다. 퀸도 여기를 내주면 너무 빡세니까 무리를 자꾸 해서라도 먹으려고 하는데 시그마가 근거리 강착을 잘 맞춰가지고. 응? 뭘 본 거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아, 근데 모이라 들고 정면에서 시그마만 때릴 거면 모이라 왜 한 거야? 처형식 열렸다, 처형식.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플레이를 하는 거 보니까 정면에서 탱을 안 때리는 거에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느낀 게 메르시를 들고서도 정면에만 있고 모이라를 들고서도 시그마만 때리잖아. 사실 지금 여러분들 뭐 모이라 애초에 해도 별로지만 모이라 했어도 여기서 모이라가 시그마한테 딜구슬만 날리면서 모이라가 방벽 있는 시그마를 지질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일리아리. 아, 키리코가 바뀌었다. 이 사람이 아까 야타 아니야? 맞지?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근데 이제 이분은, 이분은 이제 느끼고 있네. 나는 퀸을 밀어줘야 한다. 어이, 같이 올라갔다, 야. 음, 근데 이제 그 탱커를 해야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 차이인 것 같아요. 탱커를 해본 사람은 딜러 차이가 날 때 시그마 안 들어. <laughs> 어차피 져. 상대가 잘하면은 시그마 들어서 방벽을 올려서 안전하게 해줘라 이거를 되게 원하는데 탱커를 해본 사람들 느끼지만 시그마가 진짜 팀 차이 나면 진짜 무력해요. 내가 혼자서 캐리할 수가 없어. 제가 봤을 때 그 딜러 둘도 잘 못했고 포지션도 별로 안 좋았고 이 사람도 애초에 그냥 탱커를 때려야 된다는 생각이 강한 사람이라서 그나마 이 사람에 맞춰주려고 하는 게 이 야타는 사람에 맞춰주려고 하는 게 보이는데 이거는 퀸에게 투자를 해야죠. 그냥 오버워치가 되게 유저들이 대체적으로 피지컬은 상향평준화 되는데 뇌지컬은 하향평준화 되고 있어요. 말해도 못 알아들어. 그냥 정치한다 받아들여. 그러니까 백날 첫날 탱도 사이드 간다 어, 이렇게 백날 첫날 말해도 이해를 못해.
탱커가 퀸으로 사이드 잘 파주면서 키리코에게 같이 사이드 파자고 요구함. 하지만 키리코는 한타 도중에 메르시로 바꾸더니지만 신나고 재밌게 게임한다며 짜증을 냄. 결국 시그마 상대로 정면에만 있는 딜러들 플러스 메르시의 공격 실패. 수비에선 야타가 키리코로 바꿔서 이기긴 했음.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